오늘의 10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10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10경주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1코스 신영경, 2코스 정승호, 3코스의 박준호, 4코스 염윤정, 5코스 서휘, 6코스 김창규 선수가 출전하는 오늘의 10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10경주입니다. 소개항주 타임에서 앞서고 있는 선수는 6코스의 김창규 선수, 6코스의 김창규 선수가 소개항주 타임에서 앞서고 있습니다. 평균 스타트 타임은 5코스의 서휘 선수, 5코스의 서휘 선수가 앞서고 있는 가운데 2코스의 정승호 선수, 2코스의 정승호 선수가 앞선 3경주에서 5착을 기록했습니다. 5코스의 서휘 선수, 5코스의 서휘 선수가 앞선 2경주 출전에서 1승을 가져갔고 6코스의 김창규 선수, 6코스의 김창규 선수도 오늘 앞선 1경주 출전에서 인빠지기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오늘 5코스의 서휘 선수와 6코스의 김창규 선수가 앞선 경주에서 또 승리를 가져간 상황. 2코스 정승호, 3코스 박준호, 그리고 6코스 김창규 선수가 5점대, 1코스 신영경, 그리고 4코스 염윤정, 5코스 서휘 선수가 4점대 모터를 장착했습니다. 오늘의 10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10경주, 제10경주 초반 치고 나가는 선수는 2번 정승호 선수가 앞에 나가고 있습니다. 6명의 선수를 스타트 모두 문제가 없고 이제 1턴 마크를 통과, 5번의 서휘 선수가 뒤로 빠집니다. 2번 안쪽에 1번의 신영경 선수, 2번, 1번 그리고 3번 순입니다. 2번, 1번, 3번, 2번, 1번, 3번, 뒤쪽 6번, 4번, 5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집니다. 이제 2턴 마크, 2턴 마크를 통과합니다. 이번에 정승호 선수 안쪽에 1번의 신영경, 바깥쪽 3번, 그리고 6번, 4번, 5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정승호 선수 뒤쪽에 1번의 신영경, 그리고 3번의 박준호 선수, 이어서 6번 김창규 선수가 안쪽 파고들면서 3위권을 노립니다. 3번의 박준호, 3번의 박준호 선수가 속도가 줄어들고 6번의 김창규 선수가 3위권으로 자리를 잡아냅니다. 2번, 1번, 6번, 2번, 1번, 6번 그리고 4번, 4번의 염윤정 선수가 6번 뒤쪽에서 경주를 풀어갑니다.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지난 2번의 정승호 선수. 이번에 정승호 선수 오늘 앞선 경주에서 조금 아쉬웠지만 현재 10경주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 뒤쪽 1번, 6번, 4번, 5번 마지막 3번 결승선 통과한 제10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